엔켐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엔켐이 잘 나가죠. 어, 요거는 일단 외국인이 주포예요. 외국인이 주포고, 거기에다가 최근에 큰 손들이 사고 있어요. 큰 손이라는 거는 자금력 십억 이상 매매하는 사람들이 엔켐을 많이 사요. 요게 지금 전체 시장에서 큰 손 사는 거 순위 사 위예요. 어, 사모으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가는 게 주포랑 큰 손의 쌍끌이 매수로 가고 있고, 이거는 뭐 작게 가는 게 아닙니다. 전해액을 만드는 회사거든요. 엔켐이. 전해질. 원래 이차 전지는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양극재 하나만큼은 하이니켈의 순도가 결정을 하고요. 요게 이제 이차 전지의 성능을 결정하는 거고, 나머지는 다 뭐냐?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은 장치산업이에요. 공장 많이 짓고 생산 많이 하는 게 장땡이에요. 현재 글로벌로 보면 전해질 시장은 중국이 꽉 잡고 있거든요. 중국의 틴츠가 지금 전해, 전해질 세계 일 위고요. 이 위가 다, 다 중국 기업이에요. 이 위가 캡캠. 예. 안, 바깥 캡, 안 캡, 캠. 여기가 이 위. 삼 위가 꼬다이 화롱. 어, 꼬다이, 꼬다이 화롱. 어, 요건 좀 중국 이름 같네요. 근데 지금 글로벌로 보면 국내는 엔켐이 전해질 생산 일 위고요. 뭐 에스케이 에너지 솔루션 이런 데 다 갖다 줘요. 어, 세계로 보면 현재 사 위거든요. 중국 기업 세 개가 일 등이고, 근데 지금 미국 조지아주에다가 대규모 공장을 증설하고 있고, 그래서 올해 어, 원래 사십육만 톤, 연간 사십육만 톤 생산하고 있었는데 올해 팔십만 톤까지 늘리겠다. 이건 무조건 장치산업이기 때문에 설비를 투자하면 그만큼 늘어나는 겁니다. 팔십만 톤으로 늘어나면 세계 이 위예요. 캔캠을 제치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백만 톤 넘기겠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틴츠를 능가해요. 어.
그 세계 일 위 기업이 되겠다. 그래서 그게 뭡니까? 성장성이죠. 앞으로 엔켐의 성장성이 매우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 전망이 좋다. 그리고 이 이차전지 시장이 작년 삼 분기를 바닥으로 지금 반등세거든요. 올해는 계속 반등을 해요. 점점 수요가 확대가 되고. 예. 작년 삼 분기가 정점이었어요. 그래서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좋은 게 지금부터 슬슬 사모으고 있어요. 올 연말까지 계속 좋아지는 겁니다. 업황과 생산 능력, 이 보십시오. 이, 이게 여러분들 뭐 일명 말하는 코브라입니다. 코브라. 주봉이에요. 주봉상에서 코브라가 발생됐어요. 요래 뱀이 섰죠. 어. 코브라 요래 그려야 되나? <laughs> 여기 코브라죠, 코브라. 아, 아 그림 너무 잘 그리는데 나는? 어? 화가를 해야 되나? 이야. <laughs> 예, 자, 눈깔이 그려야지. 자, 그래서 이 코브라 차트는 상당히 멀리 가는 차트예요. 예. 목표가가 어디냐? 월봉 한번 봅시다. 야, 이 월봉상에서는 최근에 뭐 이만큼 간 적이 없네요. 연봉을 봐야 되겠다. 와, 올해 이렇습니다. 기업이 십만 원 밑에 있던 기업이 최근 상승으로 삼십만 원 갔습니다. 변모했죠. 최소 육십만 원 이상은 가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엔켐 계속 한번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갑니다. 주식 이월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자, 일월 달에도 선착순 오백 명 모집해서 아주 중요한 수익들, 큰 수익들 안겨드렸고요. 이월 달에도 지금 여러분들 신청자 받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궁금한 종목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또 영상 새롭게 남겨가지고 다 진, 정밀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리마 에이치큐 삼십구 퍼센트 먹었는데요. 지금 또 좋은 게 on-device 에이아이 경량화 관련해가지고 갤럭시 폰이 서비스를 확장하겠다, 뭐 이런 재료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지금도 잘 나가는 종목이에요. 자, 제주은행은 육십칠 퍼센트 아주 큰 수익 먹었는데요. 시중은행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건 유통주식수가 되게 작아요. 저 피비알 종목인데요. 아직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추천을 드렸고요. 삼성출판사 이월 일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오일, 오 거래일 만에 사십이 퍼센트 수익 내드렸는데요. 아기상어 제작사 더 핑크퐁 컴퍼니가 상장한다, 뭐 이런 재료가 한번 불었었고, 저출산 관련주로 뭐 아주 주목받는 종목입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파운드리 회사인데 티에스엠씨의 우리나라에 아주 물량 받아가지고 만드는 회사죠. On-device 에이아이 관련 재료가 아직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자, 요거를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수익 이렇게 났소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를 실제로 증거로 딱 보여드리자면은 문자 받아 사이트입니다. 요, 요 메뉴 요렇게 찍으면은 메뉴 다 나오고요. 어, 요 깜빡깜빡 오른쪽에 하는 거 보이시죠? 실제 사이트고 전송 내역에 딱 들어가면은 이월달, 자 일월달, 일월달 가면은 그 전에 추천드렸는 것도 흥구석유, 캡스톤 파트너스 다 수익 많이 났고요. 슈프리마 에이치큐 딱 보여드리면요, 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렸고, 요게 지금 두 가지 재료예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래 가지고 추천드렸고, 자동 출입국 시스템, 전자여권 판독 시스템 요거 도입한다. 이게 하나가 있고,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on-device 경량화 관련 이슈가 아직도 있습니다. 차트로 한번 딱 보여드리면요. 자, 요날 좀 올라갈 때 플러스 한 십몇 프로 날 때 추천드려가지고 결국은 상쳤어요. 그리고 조금 더 먹자, 이게 지금 한 방짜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눌림목 기다렸다가 한 방 딱 칠 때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삼십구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시켜 드렸고요. 제주은행 한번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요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요렇게 여러분들 상세한 이유들 다 코멘트 해드립니다. 문자로는 이유까지 달아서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야 얼마 사냐 얼마 파냐 이것만 좀 아시면 되죠. 처음 상승하고 요렇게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추천 딱 드렸고, 기가 막히게 상승이 빠바방 날라갔을 때 고점에서 목표가 딱 달성시켜 드렸고요. 요 뒤에 또 좀 갈 수 있지만 그거는 부차적인 문제고 너무 저평가요. 회사가 중장기적으로도 좋은 종목을 단기적인 포인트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삼성출판사 이월 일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렇게 해서 딱 선착순 오백 분한테 드린데 오백십 분한테 보내드렸죠. 예, 조금 뭐 인심 좀 더 써서 많은 분들한테 수익 낼 수 있도록 요렇게 무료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눌러줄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재료도 좋고 갈 수 있는 뭔가 한 방이 있는 종목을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 딱 드려서 추천한 위치 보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딱 드려가지고 날라갈 때 팔아라, 뉴스 뜰 때 팔아라. 예, 요렇게 해서 출산 장려 정책, 지금 정책 이슈 테마가 있죠. 재료가 살아있고 차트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오백십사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요거는 오픈엣지가 날아가기 전에 딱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뒤에 더 갔습니다.
요거는 올해는 진짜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 파운드리 회사인데요. 설계하는 데가 팹리스 회사고 그걸 시공하는 데가 파운드리예요. 우리나라에서 티에스엠씨의 물량을 받아서 파운드리 하는 거의 유일한 회사입니다. 여기가 날아가기 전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을 추천드려가지고 날아갈 때 팔아드렸다. 그 뒤에 더 갔어요. 더 갔지만 더 가는 거는 까치밥이다. 안전한 구간에만 먹자, 이런 거고요. 이런 재료가 살아있고 확실한 종목들은 나중에 물리더라도 또 갑니다. 뒤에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올해 완전히 히어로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 주시면은 선착순 오백 분 해서 제가 또 다음 종목 또 날아갈 수 있는 거, 또 재료가 좋은 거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추천드리고요. 일월달, 일월 말, 이월달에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도 다 날라갔고요. 예, 이렇게 큰 수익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빨리 신청 주십시오. 궁금한 종목, 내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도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또 삼월 초 프로젝트 참가하실 분들 선착순 모집 중입니다. 빨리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